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의 김도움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모트렉스고요. 종목 코드는 118990입니다. 현재 시각은 2021년 4월 14일 오후 3시 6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모트렉스 어떤 기업인지 간략하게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트렉스 시가총액은 2천억대 중소형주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최대주주 지분은 40% 이상. 어떤 회사냐면은 이제 IVI, 이제 이렇게 차량용 인포테인먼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HMI 이렇게 필두로 해서 4차 산업혁명의 화두인 스마트카, 자율주행 자동차, connected car 및 스마트카의 필수 장치에 해당하는 이런 HUD, ADAS 등을 개발하고 제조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딱 말 그대로 자율주행차, 자율주행, 스마트카, connected car. 그래서 결국 이런 IVI, 차량용 인포테인먼트 이런 게 이제 차 안에서 뭐 운전하면서도 이제 뭐 음악을 본다던가 영화를 본다던가 게임을 한다던가 이제 안에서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엔터테인먼트적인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TV를 본다던가 이런 부분이 되겠고, 그래서 이 모트렉스가 여기 관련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율주행 관련주. 이제 자율주행을 하게 되면은 이제 차량 안에서 그런 차는 그냥 알아서 운전하게 내버려 두고, 이제 사람은 뭐 다른 놀잇감을 찾겠죠. 심심하니까 뭐 게임이라든가 그렇게 음악, 영화, 뭐 TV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차량용 인포테인먼트. 자, 그래서 재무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증가세에 있고요. 영업이익은 한번 적자가 조금 확대되었었는데 지난해에 흑자 전환하면서 이렇게 turnaround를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제 예상 실적이 아직 찍히지 않았는데 1분기 실적을 보면은 어느 정도 볼 것 같아요. 일단은 영업이익 좋아지는 추세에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일단 재무적인 부분은 뭐 단기적으로 크게 문제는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뉴스를 조금 볼게요. 그래서 뉴스를 보면은 방금 뜬 뉴스입니다. 3시 1분에, 오늘이죠. 오늘 3시 1분에 뜬 뉴스인데, 7월 출범하는 이제 LG전자랑 마그나의 합작법인이 애플카를 생산한 애플카 생산이 유력하다고 뉴스가 떴습니다. 자, 그래서 이 LG전자랑 마그나 합작법인이 7월에 3개월 후죠. 이때 출범을 한다고 했는데, 그러면서 애플카 생산 가능성을 외신에서, 우리나라가 아닌 이제 외국 언론사에서 이렇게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LG전자가 전장사업 이렇게 차량용 인포테인먼트 아까 말씀드렸죠? 모트렉스가 하고 있는 거, 요거랑 뭐 자회사, 뭐 차량용 램프, 이런 powertrain 이렇게 해서 성장을 계속 준비해 왔다. 그래서 LG전자가 이번에 스마트폰 사업 접었죠. 스마트폰 사업 접으면서 이런 차량 전장 사업을 계속해서 육성할 의지를 드러냈다. 그러면서 일단 전에도 이제 3월 말쯤에 이제 뉴스 뜬 게 있는데, 거기서도 이 마그나 쪽에서 애플카 우리 생산할 생각이 있다. 먼저 이렇게 말했습니다. 생산할 의지가 있다고. 뭐 애플은 어떤 반응을 보여줄지 모르겠지만 일단 현재는 그렇게 흘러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마그나가 애플카 생산을 위해 애플과 접촉한 것은 맞는 얘기인 것 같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 애플과 모트렉스의 관계, 과거에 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작년 12월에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이때는 이제 애플이 자율주행 이제 대만의 TSMC라고 해서 반도체 회사 있죠. 여기랑 자율주행 칩을 개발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이때 이제 모트렉스 왜 엮였냐? 모트렉스 이제 애플 카플레이라는 이제 차량용 자율주행 인포테인먼트 플랫폼 기술 인증을 획득했다 해서 애플카 관련주라고 볼 수가 있겠다. 뭐 구글과도 이제 관련이 있죠. 그래서 이 애플의 카플레이 요 자율주행 인포테인먼트 플랫폼 기술 인증을 획득을 해서 어느 정도 엮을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차트 이제 기술적으로 보시면은 최근에 요 박스권 안에서 횡보 흐름이 나왔죠. 횡보 흐름이 나오고 오늘 조금 이렇게 올라와 주는 모양입니다. 바닥권 찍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지지를 잘 해줬어요. 바닥 이 박스권 하단에 도달했다. 이렇게 영상도 올려드렸었고, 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반등 나왔고요.
종가가 이제 여기 좀 이 이동평균선들 위에 올라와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서 이렇게 여기를 지금 모아둔 이동평균선들을 이제 착 펼쳐지면서 이렇게 올라와주면서 착 펼쳐지는 요런 모습이 조금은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내일 이렇게 또 올라와 주는 모습이면 좋겠고, 뭐 물론 그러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양봉 만들어 놓고 그 다음날 똑같이 비슷한 또 음봉을 이렇게 만들어 놔서 다시 말짱 도루묵을 만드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보다는 이렇게 위로 이동평균선들 위로 올라와주는 그런 시나리오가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모트렉스 일단은 오늘은 굉장히 자리가 좋아 보여요. 자리가 좋아 보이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모양새, 이렇게 박스권 이제 긁고서 이렇게 올라오는 요런 모양새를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현재 뉴스도 애플카 뉴스 조금 오늘 갑자기 좀 나왔어요. 속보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한번 기대해 볼 만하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매일 무료 추천 종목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추천 종목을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셔서 상단에 있는 홈페이지로 접속을 하시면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2021 무료 추천 종목 메뉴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매일 무료 추천 종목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클릭을 하셔서 들어가시면 매일 아침 7시 40분부터 저희 소장님께서 이렇게 브리핑을 해주시고 계시고요. 무료 추천 종목 이제 보시기 전에 꼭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주의사항입니다. 그래서 장전에 이제 전일 미국 증시와 금일 이슈 이런 부분을 다 문자로 브리핑 해주십니다. 그래서 장이 시작하게 되고 9시가 되면은 현재 시각 9시 원익큐브 현재가 6,200원 기준 매수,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를 주시고 계십니다. 1차 목표가와 손절가까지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를 이렇게 단기 종목으로 드리고 있고요. 단기적으로 빠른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이 무료 추천 종목 한번 참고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